일이야. 본인이 책임지면 되잖아.
오늘은 안녕하십니까. 안천매운탕 박영순입니다. 오늘은 민물새우 석하를 잡았습니다.
아니, 기자회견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살아가 꿈틀꿈틀거리죠. 지금 오늘 잡았는 게래 살았습니다.
동생 거야.
새우가
언니 영선이 포기하시라고 했잖아요.
지금 살았죠? 음,
준영 씨, 당장 친권 포기해. 애만 포기하면 돼. 누구 맘대로. 애는 절대 포기 못해.
살았죠? 매운탕에 넣을 겁니다. 내일 매운탕에 들어갈 겁니다.
당신 와이프 오혜원의 버리겠다.
그렇고 나머지는
우린 모르는 일이야.
또 석하 젓을 한번 담아 보려고요.
본인한테 그날 수술에 대해서 진술 받고. 그게 다가 아니지.
그 일이 벌어진 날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자, 석하 토, 토하젓이라고 하죠.
왜 자꾸 네 아버지 얘기를 꺼내? 수술이랑 그 사람이랑 무슨 상관이야?
자, 천일염, 이천사 년도 천일염입니다.
자긴 직접 꼭 할 말 없다고 강태희 씨한테 전송하고 있다. 그날 그 수술과 우리 아빠 사인이 연관돼 있다는 뜻이고.
토하젓을 담겠습니다.
그 수술건이랑 내 아버지 사건 덮느라 노조까지 매수했는데 그런데도 이게 단순한 수술 비리인가요?
그럼 뭐 지금 저 준혁이가 사람을 죽였다는 얘기야?
그건 최준혁 씨한테 직접 물어보시죠.
뭐, 뭐? 그러니까 이 모든 걸 오혜원한테 떠넘기겠다. 남편이고 시아버지랑 각자다.
잼버리가 없어서 좀 흔들릴 수도 있겠네요.
그 여자한테 전부 넘기고 니들 살고 영리하겠다.
빨리 잼버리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말 조심해. 이제 네가 상관할 여자 아니야. 니들처럼 얼마나 끌어들인 오혜원을 이제 쓸모가 없어지니까 니들 방패막이로 쓰려고 하냐?
이틀 시간 주죠. 그날 수술에 대해서 오혜원한테 모든 빠짐없이 진술하게 만드세요. 우리가 증거자료 갖고 있으니 거짓 진술 시 채용 없이 바로 검찰에 넘기겠어요.
두 달, 한 석 달 되면 양념해서 먹을 겁니다.
아버지,
음, 통에 꼭꼭 눌러 담아서 두 달 후에 다시 보겠습니다. 두 달 후에 다 익으면 다시 찍어 올리겠습니다.
친권 확인 갔어.
안녕히 계세요.